제가 어느 날 있는데 갑자기 이게 반택이 날아왔거든요. 근데 이 반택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 샀지? 이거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서 그냥 바꾸긴 했는데 이게 뭘까요? 한번 기본해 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근데? 포카 사이즈는 포카 같은데 한 겹 더 싸져 있어요. 두 겹이구나. 봉투 하나, 캡 하나. 포카네. 누가 봐도 포카 사이즈인데 이게 뭘까요? 반짝반짝한다. 과연 이것은? 너무 예쁘다. 엘포 누가 줬지? 내 받는다 그랬나? 이거의 출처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하, 너무 예쁘다. 이게 노장르 엘포였죠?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역시 박성호는 너무 예뻐. 이 카드의 출처는 일단 나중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동생이 저한테 숨겨서 택배들을 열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이게 하나 성, 성호 생일 굿즈, 그리고 이게 일본 앨범을 친구가 사준 거거든요. 일단은 성호 생일 굿즈부터 봅시다. 오! 이게 제가 포카만 샀거든요. 포카만. 포카만 샀는데 이게 셀카가 있고 남찍사가 사 종 중 랜덤이래요. 사 종 중 랜덤인데 저는 찡그리는 성우가 나왔으면 좋겠긴 한데 일단 <gasps> 너무 예쁘다. 어? 준이가 나왔어요. 물론 제가 미신 아니었지만 역시 성호는 이쁘긴 이쁘네요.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성호 와, 사길 잘했다. 원래 캔들 살까 말까 했는데 음, 어제 제가 사기 전에 품절이었고요. 그 다음에 친구 보내준 일본 앨범 많이 샀다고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성호 개인반을. 성호 개인반 보내준다고 해서 <laughs> 귀여워 써놨어요. 제가 어차피 일본은 안 살 거라서 구성을 자세히 안 봤는데 아, 이쁘네요. 이렇게 머리도 있고.
아, 역시 박성호 너무 이뻐. 일본 앨범은 처음 가져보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스티커였구나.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떻게 써? 아까워서. 개인반이라서 <laughs> 맞춰준 건가? 성우로? 원래 있는 건가? 류재현이, 성우 재현이. 어, 성우, 성우 벌써 두 개 나왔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아 이런 것도 있어. 투목것도 있었어? 어, 너무 귀엽다. 가사집에도 성우 사진 느낌이네. 응. 씨디. 씨디가 어, 제 얼굴 비칠 것 같아요. 그래서 씨디 이렇게 있고요. 어, 씨, 너무 귀엽다. 포카만 따로 빼줄게요. 아이고, 바람이 좀 불어서 좀 볼게. 요즘 날씨 그래도 많이 선선해졌어요. 너무 만족스러운 깡이었고요, 오늘. 오늘 총깡. 보일까 싶긴 한데 너무 만족스러운 깡.